무궁화, 무궁화 동산 조성 식목 행사에 참여해 주신 이 앞에 있는 사십오 년 이상 된 자단심계 무궁화를 기증해 주신
을 그렇게 조성을 하게 됐는데요. 저희들이 교육기관으로서 삼일운동 정신을 게양을 하고 또 일만 년 이상의 우리 역사와 함께한 나라꽃의 어떤 의미를 예, 되새기, 되새기기 위해서.
감사패 임택진, 임택진께서 님께서 삼일운 도서관장 김점수 께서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기증해 주신 민족의 꽃 무궁화가 삼월 십사일 장성공공도서관장 김점수. 큰 박수로 기념. 사진 한번 찍으시고 기념사진 찍고. 예, 한 사진 뜨시죠. 예.